아, 저희 브랜드 혹시 아시나요? 어, 딸기 오믈렛으로 저희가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지금은 백화점에도 들어가 있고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된 신생 브랜드인데도 이제 어, 매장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르 브레드 랩이라는 이 저희 브랜드의 이름은 르는 불어고요. 이제 브레드 랩은 이제 빵 연구소라는 이런 뜻을 담고 있어요. 저희 르 브레드 랩은요. 보시면 저희 핑크 박스잖아요. 이제 고객분들은 이제 저희를 편하게 핑크 박스라고 이렇게 불러주시기도 해요. 제가 느꼈을 때는 저희 브랜드가 잘 된 건요. 우선 예쁘잖아요. 예쁘고 맛은 우선 다 인증이 되어야 하고 그래야지 재구매가 일어날 거고, 이쁨과 이런 가성비 좋다라는 이 맛, 이쁨, 그리고 가성비 좋다라는 이 세 가지를 여자들이 디저트 좋아하시잖아요. 그거를 잘 이제 접목을 시켜서 이게 브랜드화가 된 것 같아요. 여기 이미지 보시면요. 저 맨 위에 보시면은 저희 매장의 어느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어, 매장 이제 컨셉이 거의 핑크 핑크해요. 그래서 이런 핑크색 액자나 핑크, 저 박스는 저희 실제 케이크 상자예요. 그래서 핑크색 박스로 이제 포장을 한 사진이 이제 담겨진 것 같고요. 저기 보시면 이제 딸기 오믈렛 보이시죠? 그래서 딸기 오믈렛 저렇게 스물네 개가 들어가 있는데 그 양이 너무 많다고 얘기를 하시는 점주랑 이제 소비자들이 많으셔서 지금은 이거의 반 사이즈 열두 개짜리도 나와요. 그래서 열두 개짜리도 이제 뭐 꾸준히 잘 판매가 되고 있고, 저 맨 아래 보시면은 약간 귀여운 파인애플 <laughs> 통이 있는데 제가 너무 힘들게 수입이 된 상품이에요. 근데 너무 귀여워서 솔직히 파인애플 주스가 거기서 거기거든요. 근데 이 파인애플 통을 사려고 여자들이 그렇게 뭐 통을 사러 여기를 가야지, 뭐 맛은 뭐 별론데 이제 통을 이런 패키지를 보고서 이제 여자들은 구매하는 이 욕구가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 파인애플 주스는 제가 미국에서 이렇게 뭐 중국에서 이렇게 좀 같이 해서 들여온 제품이라 저희밖에 없어요. 르브레드랩만. 그래서 지금도 지금 꾸준히 판매 중에 있어요. 저희는 이제 르 브레드 랩이라는 회사가 있고 그 옆에 저희 자체 공장이 있어요. 그래서 차차푸드라고 해서 제가 원래 공장을 하다가 이 브랜드에 이제 이 발뻗, 발뻗어서 이제 계속 확장을 해야 되는데 공장을 하면서 이 브랜드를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 자체 르브레드랩 전용 공장이 있어요. 그래서 라인도 되게 크고 어, 빵을 만들기 위한 오븐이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정말 억대하는 그런 오븐도 있어요. 그런 오븐들을 이제 다 저 공장에서 테스트를 보고 어, 저 공장도 이제 르브레드랩이 제일 첫 번째예요. 그래서 다른 브랜드 것도 같이 하고 있지만 저희의 이제 주된 일을 하는 공장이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이제 르브레드랩 공장이 아예 있는 거고, 저기서 신제품 다 나와요. 이제 제가 이제 저희 직원인데 유명 이제 대기업 출신인 그런 셰프들이라고 하죠. 그런 셰프들도 연구 개발팀에 들어가 있고, 빵 하면 이제 동경대가 좀 알아줘요. 그래서 동경대에서 이제 졸업을 하시고 이렇게 하신 분들도 개발자로 이렇게 다 영입이 되어 있어서 지금 신제품 계속 개발 중이시고요. 옆에 보시면은 이 로지스라고 하는데 저희 자체 르브레드랩 물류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어떤 날은 이천이백만 원 파는 매장은 뭐 일주일에 한 번 배송 이러면은 물량이 없잖아요. 그런 걸 좀 조율을 하면서 많이 팔았을 때는 저희가 이 정도 양이면은 자체 물류 시스템이다 보니까 이틀에 한 번, 아니면 예전에 진짜로 막 천만 원씩 다 파는 매장들은 일일 일 배송을 했어요. 그래도 이제 팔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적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저희가 조율을 해가면서 자체 물류 시스템이기 때문에 매장의 상황에 따라서 급하게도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런 편리성이 좀 있다는 점. 저기 보시면은 <laughs> 저희 작업자들이에요. 예, 저희가 제가 가장 공장에서 추구하는 첫 번째는 위생. 머리카락 나오고 뭐 플라스틱 나오고 뭐 하잖아요. 저희는 눈 빼고, 저는 눈 나오는 것도 싫다 그래요. 속눈썹 들어갈까 봐. 그래서 눈 빼고 모든 이 이물이 들어가지 않는 최신 이제 공장 시스템을 되게 잘 해놨어요. 뭐 에어 샤워기, 뭐 소독기, 뭐 하면서 지금 해썹을 생긴 지 아직 얼마 안 돼서 해썹을 받는 지금 과정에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좀 과정을 보았을 때는 어, 받을 수 있는 적이다라고 해서 되게 위생적으로 지금 관리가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물류 창고인데 저희는 다 냉동빵이에요. 그래서 냉동빵을 이제 유통기한이 육 개월이거든요. 그 다음에 해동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판매를 하시면 돼요. 반제품이에요. 딸기가 올라가지 않는 상태에서 모든 빵들이 박스채로 다 매장으로 가요. 이 박스에 이미 빵들이 담겨져 있고, 점주들은 특별한 기술 없이 뭐 위에 올라간 우리 방금 보신 것처럼 소보루가루 아니면 초코가루 아니면 생딸기를 얹는 이런 작업만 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놔서 이게 기술자 제빵사가 아니어도 어, 할 수 있는 업종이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저희가 이제 이 세 가지 여심을 저격했고 트렌드, 어, 계속 저희 나라는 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유행에 되게 민감한 것 같아요. 언제는 무슨 카스테라, 언제는 오믈렛, 언제는 뭐 식빵 이러면서 계속 이 유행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 트렌드를 그때 아, 이 정도면 잘 먹힐 수도 있겠다라는 이 트렌드적인 부분을 좀 포인트를 잘 잡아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아무리 맛이 좋고 예뻐도 홍보가 안 되면 판매가 되지 않을 거잖아요. 근데 저희 브랜드는 진짜 고맙게도 소비자들이 만들어준 홍보의 힘을 얻어서 여기까지 온 브랜드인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 정말 이 파워가 어떻게 보면 이 티비 광고만치 큰 효과인 것 같은데 이 세 개가 잘 박자가 맞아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요인이 가장 크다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위에 보시면은 대충 저희 이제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이런 후기들이고, 어, 맞다. 저기 끝에 보면은 아프리카 티비라고 하죠. 저는 이게 올라온지도 사실 몰랐어요. 그리고 저는 아프리카 티비를 잘 몰라요. 뭐 별풍선을 쏴준다고 막 하는데 이런 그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 분들이 어떻게 알고 뭐 전혀 돈 하나 정말로 맹세하고 드린 적도 없는데 이런 홍보도 되게 잘 돼서 그런지 지금 뭐 아니면은 더 할 거 없냐, 좀 빵 좀 보내줘라 이런 연락도 오기도 해서 좀 이런 게 지금 저희가 주, 지금은 이거를 저희가 더 어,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홍보를 좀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다 해서 이런 데를 좀 더 홍보를 할 예정이 잡혀 있어요. 저희가 이거는 회사에서 봉사활동을 해요. 그래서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는 고아원을 가고 어버이날에는 이제 양로원을 가고 저기 해군 천안함 그 거기를 갔었어요. 저희가 다. 그래서 그 날만큼은 직원들이 좀 업무를 안 하고 같이 좀 나누자, 이런 것도 회사 직원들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좋을 것이다 해서 저희가 지금 뭐 여, 여태까지는 뭐 세 군데밖에 안 갔지만은 지금도 계속 계획 중이에요. 겨울에도 갈 거고 지금 너무 여름이어서 사실은 못 갔어요. 너무 덥고 휴가철이고 해서. 그래서 이제 한 시월 달부터는 다시 봉사활동 계획도 잡고 있어서 계속 같이 이 활동을 할 예정이고요.
사실 연구를 하고 이런 거는 제가 더 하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은 만드는 사람이지 저는 잘 먹을 줄 알아요. 맛있는 게 뭔 줄 알고 요새 사람들은 이런 걸 좋아하고 어, 좀 달았으면 뭐 이랬으면 해서 이 뭐 기본 바탕이 있는 그런 동경대나 뭐 어떤 기업의 출신 셰프들 뭐 호텔 셰프들 해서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계속 테스트를 해요. 뭐 예를 들어 인절미 나왔을 때 이십, 삼십 가지 맛본 것처럼 저희가 이제 준비하는 쿠키가 있어요. 다른 나라에서 되게 유명한 철통에 든 쿠키예요. 그거를 좀 재현을 했어요, 요번에는. 그것도 이제 추석 전에 출시인데 이제 아직은 좀 기밀 아닌 기밀. 타 브랜드들이 자꾸 따라해요. 그래서 저희가 <laughs> 모든 게 다 준비 세팅, 뭐 철통도 제작해야 되고 이런 패키지 디자인도 다 시안 잡아야 되고 하니까 어디 새어 나가지 않게끔 비밀스럽게 작업을 해요. 왜냐면은 보면은 뭐 여, 이런 것 다 전부 핑크박스까지 따라한 사람도 많고 이름도 비슷하게 만들어요. 뭐 르, 뭐 브래들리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비슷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저의 이제 어떠한 노하우, 어떤 성공의 이제 발판들인데 이게 좀 남한테 쉽게 간다는 게 되게 좀 억울하고 화도 나고 그래서 신제품을 나올 때 인절미도 다 하고 홍보하고 점주들한테도 얘기를 안 해요. 점주 중에 스파이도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에 너무 철저한 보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인절미 오믈렛이 나온 거고 이제 쿠키도 곧 나올 예정인데 쿠키는 요번에 좀 잘 해서 홈쇼핑도 좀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이 오믈렛빵으로 홈쇼핑 제의가 왔는데 그때는 제가 거부, 거절을 했어요. 이게 냉동빵이고 이렇게 운송이 되면서 아무리 이런 보냉팩 이런 걸 해서 나가지만은 그래도 좀 변질의 우려가 있을 것 같으니까 다음에 우리의 실온 제품, 실온 보관이 가능한 제품이 나오면 그때는 좀 할 수 있겠다 하고서 쿠키는 이제 실온 보관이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것도 회사 쪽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더 사실 제가 가맹 문의나 이런 거를 받았던 걸 생각하면은 지금의 한 세네 배는 더 매장 개수가 나왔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 제가 사람들한테 약속을 하고 이런 계약을 했을 거 아니에요. 상권 보호해주고 뭐 이런 내용들 때문에 진짜 부산에 하나 터졌는데 부산이 진짜 거의 삼백만이 가까워요. 이백칠십 몇만 하는 도시인데 부산에 지금 딱 두 개가 있어요. 그것도 이제 제가 점주님 될 분 직접 좀 얘기도 해보고 우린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뭐 부산인데 내가 뭐 뉴스에 나온 거 기사에서 봤는데 뭐 도시에 하나 아니냐 했는데 부산은 틀리다. 왜냐면 광역시이고 이런 뭐 이삼십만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구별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다 해서 그런 걸 충분히 이해를 하고 이해를 시키고 같이 협의를 한 다음에 하거든요. 그래서 뭐 광역시 진짜 인천에도 하나, 뭐 부산에는 지금 두 개 이렇게 있고, 큰 도시 뭐 예를 들어 대구도 지금 문의가 되게 많이 왔었고, 또 예를 들어 옆 가게에서 장사 엄청 잘 되면은 저 뭐 부산 저쪽에 뭐 다른 데 좀 차려주세요 이랬는데도 좀 제가 많이 이렇게 컷했어요, 사실은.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조금 더 이해를 시키고 좀 확장을 했다면 더 좋은 시스템으로 더 저렴하게 마진율도 더 좋게끔 할 수 있었을 텐데라는 아쉬움이 사실 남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틈새 시장, 자본금이 많이 들지 않는 상황에서 확장하고 성장할 계획이에요. 어, 저희가 <laughs> 되게 이 러브콜이라고 하죠. 많이 와요. 일본, 대만, 홍콩, 베트남, 미국, 캐나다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왔는데 제가 이것도 거절을 했었어요. 그 전에는 작년부터 계속 연락이 안 돼. 근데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되어 있어서 지금 진행 중인 협의 중인 나라가 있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예를 들어 어디 나라라고는 아직은 공개하기가 좀 힘들고, 그런데 지금 저희 기술자들이 나가 있어요. 그래서 같이 거기서 만들어 보고, 저도 이제 조만간 또 어디 가가지고 직접 제가 공사하거나 인테리어 할 때도 제가 좀 추구하는 방향 같은 거 옆에서 잡아줘야지, 인테리어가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제가 좀 같이 다니면서 주변 가게에는 뭐가 있고 여기에 사람들이 얼만큼 다니고 한국 사람들이 관광 아니면 이- 어디 나라 사람들 그 나라 사람들이 여기를 좀 얼만큼 잘 오는지도 좀 직접 제 눈으로 보고 한번 하루 종일 있어 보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정해진 데만 이제 저희가 매장을 내기로 협의를 하고 지금 과정에 있어서 좀 많이 이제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은 한 군데도 아직 못 나간 상황이지만 거의 이제 진행 중이어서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제가 사실 이런 제의가 되게 많이 들어오는데 말주변도 좀 없고 이렇게 멍석 깔아주면 잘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좀 많이 부족한 점이 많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진짜 아무것도 없이 열정과 패기로만 진짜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운도 좋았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사업을 할 때는 운이 따라야 된다는 생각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좀 젊은 친구들이 되게 저한테 많이 이제 그런 노하우를 알려달라고 하는데 별 그냥 노하우라고 표현을 하긴 그렇고 누구보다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어, 저희 르 브레드랩 더 잘 되게 저 진짜 열심히 할 거고요. 음, 많이 한 번쯤은 어디 매장 가서 구매해서 한 번씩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